네, 우리 유월의 첫 토요일 아침, 이번 한 달도 주님과 동행하기를 원하며 기도의 자리에 오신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들에게 따스한 성령님께서 우리의 냉랭한 마음은 녹여주시고 또 우리의 어두운 마음은 환하게 밝혀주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아, 내일은 저희 교회에서 우리 성령 강림 주일로 지킵니다. 성령, 이 성령의 강림을 통하여서 교회가 탄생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이제 오순절을 맞이하여 다락방에 모여있던 백이십 명에게 성, 성령님께서 임하셨습니다. 이것은 백이십 명만의 그 특정 제자들만의 사건이 아닌 역사적으로도 세계의 지도가 바뀌는 엄청난 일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성령이 누구에게 임하였는가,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예수님의 약속, 즉 너희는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 즉 성령을 기다리라 라고 하는 그 약속을 간절히 사모하며 기다린 자들이 이 성령을 받았습니다. 아무나 이렇게 기다리지 못합니다. 기다릴 수 있는 사람들, 약속을 믿어야, 또 그 약속을 신뢰해야, 그리고 그 약속하신 분을 사랑해야 기다릴 수 있습니다. 그런 사람에게 성령을 주신다는 겁니다. 처음 제자 백이십 명이 함께 모여서 전심으로 마음을 합하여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님께서 임하셨습니다. 기도는 성령님을 이렇게 초청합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성령은 오십니다. 그러나 기도할 때 오십니다. 모든 준비가 다 되어 있어도 기도가 없으면 못 오십니다. 기도한다는 것은 자기의 뜻이 아니라 주님의 뜻에 순종하겠다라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며 기다린 자들에게는 약속한 성령을 주십니다. 그 성령의 임재가 이제 한 개인을 넘어서 공동체로 확산이 되면 그것이 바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그냥, 그냥 사람의 모임인데 성령님이 함께 계시니까 비로소 거룩한 모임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말씀 속에 등장하는 성령님의 두 가지 굉장히 중요한 속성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이 절 말씀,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먼저 급하고 강한 바람같이 임하신 성령님입니다. 이 성령님은 바람 같은 분입니다. 우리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라고 하셨습니다. 여기서 생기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 말로 루하르, 하나님의 숨, 혹은 하나, 혹은 우리 하나님의 호흡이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바람을 의미하는 말입니다. 신약에서 쓰이는 하나님의 영이라고 하는 단어는 푸뉴마라고 하는데 이거 역시 바람이란 뜻입니다. 즉 바람은 하나님의 영을 가리킵니다. 어제 그 뉴스에서 여기서 이제 가까운 그 침니락이 유월 이십칠일부터 다시 개장한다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그 뉴스를 보면서 작년 구월에 우리 도시를, 우리 지역을 완전히 초토화시켰던 허리케인이 다시 생각이 났습니다. 아, 이곳에 살면서 처음 경험해 보았던 자연재해의 무서움. 아, 그때 아, 굉장히 유명한 관광지이기도 한 이 침니락 공원이 큰 피해를 입었다가 거의 일 년 동안의 복구 과정을 통해서 이제 유월 말에 다시 오픈한다는 것입니다. 허리케인의 파괴력 정말 대단했습니다. 그런데 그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시는 섭리이기도 합니다. 허리케인이 와야 고여 있는 바다가 움직이게 되고 그 안에 산소가 공급이 되면서 바다가 정화될 수 있습니다. 즉 인간들로 인해서 오염된 물이 끊임없이 바다로 계속 그게 흘러 들어가면 바닷물은 결국에는 썩게 됩니다. 그럴 때 이 허리케인으로 물이 뒤집어지고 또 흔들리게 되면 큰 바람을 통해서 공기 중에 산소가 바닷물 속에 녹아 들어가기 때문에 물고기와 해초류, 또 해초들과 바다 식물들이 다시 살아나게 된다는 겁니다. 바다는 그렇게 새로운 생명을 이제 받게 되어서 부패를 막으며 다시 산소를 이렇게 뿜어내어 이 지구를 생명의 초록별이 되게 만듭니다. 즉 바다에도 이렇게 생기, 하나님의 바람이 필요합니다. 하물며 우리는 어떻습니까? 무엇으로 사람을 깨끗하게 정화할 수 있습니까? 그것이 뭐 책 읽는다고 되겠습니까? 그것이 내가 뭔가 노력한다고 되겠습니까? 우리의 재능으로 그것이 감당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바람인 성령의 바람이 우리의 마음으로 불어올 때 우리는 깨끗하게 정화되어 하나님의 생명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이 절 마지막 부분에 바람같이 임하신 성령님이 온 집에 가득했다라고 합니다. 왜 그렇게 가득, 가득히 임하셨을까요? 저는 이것이 마치 그 집, 그 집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이 성령을 다 받기를 원하는 그런 하나님의 마음처럼 느껴졌습니다. 여기에 나오는 집이 어디입니까? 바로 마가의 다락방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근사한 대답은 주님의 이름으로 모여 있는 곳입니다. 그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본질적으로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그 어느 곳이든 그곳에 성령님이 바람같이 임하는 장소가 바로 교회입니다. 온 집에 가득했다. 성령님의 그런 온전하신 임재를 의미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 충만입니다. 아, 지난 세기 시카고의 아주 위대한 전도자였던 디엘 무디 목사님은 성령의 충만함을 이런, 이런 비유로 설명을 합니다. 어떻게 하면 이 컵 안에, 컵 안에 이 공기를 다 제거할 수 있을까? 공기를 컵에서 다 빼내어서 압축하여 진공 상태로 만들어 버리면 어떨까? 그렇게 되면 컵이 깨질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그렇게 깨지기를 원하시지 않으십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바로 이 컵에 물을 가득 채우면 공기가 제거됩니다. 이처럼 우리의 빈 곳을 예수 그리스도로 채우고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될 때 죄가 사라지고 우리 예수님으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는 성령 충만의 그러한 경험들을 할 수 있다라고 그렇게 비유합니다. 성령 충만함의 비밀, 다른 것이 없습니다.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가득 채우는 것입니다. 우리 또 하나 살펴볼 것은 불의 혀같이 임하시는 성령님입니다. 우리 삼 절 말씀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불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곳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우리 출애굽기 삼 장에 보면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 나타나신 하나님을 모세가 만났습니다. 우리 신명기 사 장 이십사 절에는 네 하나님 여호와는 소멸하는 불이시요라고 그렇게 묘사합니다. 우리 요한계시록에는 하나님을 그의 눈은 불꽃 같고라고 묘사합니다.
하나님은 불이시요 불꽃이십니다. 하나님은 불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은 불같이 임합니다. 먼저 불은 어두움을 밝힙니다. 성령께서는 어두운 인간의 마음속에 빛 대신 예수님을 나타냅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내면을 비추어 주시고 또 들어오셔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도록 그렇게 이끄시는 겁니다. 성령님이 우리 마음속에 들어오심으로 어두워 있던 우리의 마음이 밝아집니다. 캄캄한 방에 스위치를 이렇게 올려 빛을 밝히면 어두움이 순식간에 물러나 환해지는 것처럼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오시면 아무리 우리가 그때 답답하고 또 힘들고 우리의 마음이 칠흑같이 어두워 있어도 순식간에 기쁨으로 환해집니다. 또한 성령님은 불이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우리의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사실 우리의 내면은 늘 춥고 배고픕니다. 그래서 경직되어 있고 얼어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오시면 마음이 이렇게 열리고 감동을 주십니다. 우리의 상한 감정들을 치유하여 주십니다. 보면 울지도 또 웃지도 못하는 그런 좀 어, 냉랭한 마음이 되어버린 우리 마음에 성령님이 오시면 자주 웃게 되고 또한 기도하며 자주 울게도 됩니다. 또한 성령님이 불이라고 하는 것은 그가 모든 악한 것들을 태우시는 소멸케 하는 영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죄와 더불어서 같이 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이 임하시면 우리의 더러운 것과 악한 것들을 태우십니다. 그런데 삼 절 말씀에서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했다고 합니다. 어, 그냥 한 번에 딱 주시면 될 텐데 각 사람에게 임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성령님은 온 집에 그렇게 임재하시지만 또한 개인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임하신다는 겁니다. 그분은 우리를 이렇게 물건 다루듯 아니하시고 우리를 공장에서 이렇게 물건 찍어내듯이 하지 아니하시고 한 사람 한 사람의 형편과 사정과 환경과 마음을 아시고 그에게 꼭 필요한, 꼭 알맞는 은혜를 주신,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불같은 성령님이 임했는데 어떤 이는 빛으로, 어떤 이는 따스함으로, 또 어떤 이는 소멸하는 영으로 어, 다 다르게 다양하게 오실 수 있음입니다.
예, 다르다는 것은 틀린 것이 아닙니다. 근데 한 가지 이 안에 같은 것이 있습니다. 모두가 성령 안에서 성령님을 받고 성령님과 함께 동행한다는 것입니다. 아, 스승 엘리야가 제자인 엘리사에게 묻습니다. 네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제 곧 이제 하늘로 엘리야가 승천하는데 그의 제자 엘리사에게 묻습니다. 그러자 엘리사는 스승에게 대답합니다. 당신의 영감이 갑절이나 내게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는 이러한 영감이 갑절이나 필요한 시대입니다. 이 시대는 성령의 영감이 갑절로 필요합니다. 바람같이 임하시는 성령님을 경험한 적이 있으십니까? 불같이 임하시는 성령님을 경험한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 사랑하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유월이 시작되었습니다. 바람같이 또 불같이 임하시는 성령님과 함께 그렇게 동행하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잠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